제가 교정을 받아봤잖아요. 직접. 조금 많이 아프긴 했어요. 맞아.
그 의사를 잘 만나야지.
학교 다닐 때 교수님 특진으로 뽑아.
아, 교수님. 안녕하세요. 최앤이치과의 대표원장 최기수 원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최앤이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.
사실 치과 하면은 아픔의 대명사죠. 뭐 꼭 치과만 이렇게 제일 아픈 것처럼 비춰지는 게 사실 속상하긴 한데 사실 아픈 건 사실입니다. 아픔을 오늘 한번 논해보고 싶은데 이 원장님 생각할 때 치과 치료 제일 아픈 거 뭐가 제일 떠올라요?
사랑니.
사랑니 뽑는 거?
어.
음? 이 뽑고 한 일주일 정도까지는 아플 수도 있어요.
난 근데 이 주 아팠어. 사랑니 빼고.
내가 뽑은 거 아니니까 뭐. 그 의사를 잘 만나야지.
맞아. 아니, 의사는 잘 만났어. 학교 다닐 때 교수님 특진으로 뽑았어.
아, 교수님, 교수님 죄송합니다. 네, 교수님 뽑으셨구나.
<laughs>
네. 교수, 교수님이 뽑으셨는데 이 주간 아팠군요.
제 탓이죠. 제 몸 탓이에요. 제 몸 탓.
뭐 환자가 진상일 수도 있고요. 네. 사실 저는 마취가 제일 기분 나쁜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그런 거 말고 의외로 안 아픈 것들이 또 많아요.
많아요.
임플란트 하면 뭔가 이렇게 몸에 심잖아요. 굉장히 아플 것 같잖아요. 근데 사실 저희 환자분들, 뭐 물론 다른 병원도 마찬가지지만 어 생각보다는 임플란트는 그렇게 아프지 않았어요 라고.
아니, 지금 오늘 아픈 치료를 얘기하는데 지금 깨알 어필을 하시네.
아니 아니 은근히 교정 치료할 때 아픈 것들이 좀 많아요.
임플란트.
그런 의미에서 교정, 교정 디스.
어, 은근히 또 교정 아프다고 하네. 좀 아까 임플란트 안 아프다고 <laughs> 얘기해놓고. 이제 교정 자체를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생각보다 괜찮다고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진짜 아프다 안 아프다라고 할 수가 없어. 제가 교정을 받아봤잖아요. 직접. 교정할 때 처음에 한 두세 달 정도는 조금 많이 아프긴 했어요. 근데 그 이후로는 이 아픔이 재밌고 즐거운 거야. 그 아픔이 있으면 치아가 스르륵 또 움직이니까 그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거죠. 나중에는 안 아프면 어, 왜 안 아프지? 치료 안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이제 생각이 들 정도로 했는데 이제 그거는 치료에 익숙해지니까 막판으로 갈수록 이제 좀 덜 아픈 거고, 치료할 때의 그 고통은 이제 환자분들의 어떤 그 역치나 환자분들의 마음가짐 이제 이런 거에 저는 달려 있다고 생각해요.
그건 뭐 이 원장님이 교정 원장님이니까 이렇게 아름답게 포장해 주는 거지. 사실 환자분들 뭐 아프다고 교정 치료 받으면서 정말 여러 순간순간마다 아프다고 표현들을 하는 것들을 내가 많이 봤는데 뭐.
그러니까 그렇다니까 환자분들이 그냥 그거를 아픈 줄 알지만 이 나의 치료를 위해서 잘 참아주는 분들은 아프다고 별로 표현들을 안 해요. 엄청 겁이 많거나 교정을 너무 하기 싫은데 엄마가 너 하라 그랬거나 예를 들면 뭐 배우자가 꼭 하라 그랬거나 하는 경우에는 오시면 꼭 그래요. 안녕하세요 최 교수님 이렇게 얘기하면은 오늘 아파요? 오늘 뭐예요? 내가 이 치료를 받는 게 좋은 경험이 아닌 거죠. 그러면 그냥 그거는 다 아프고 다 불편하고 모든 사회에 돌아가는 게 다 교정 때문으로 바뀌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또 마음이 아파지죠. 그래서 힘드세요, 그런 분들은. 그러니까 교정은 마음 먹기에 따라서 아프기도 하고 안 아픈 치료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, 저는. 어때요? 교정 한번 해볼까요?
아니 저는, 저는 뭐
치료 받아보실래요?
교정하시는 분들이 늘 똑같이 하는 얘기가 이제 와이어를 바꿔 끼우면 뻐근하고 아파서 밥을 뭐 이틀 삼 일 동안 못 먹을 것 같아요 라고 많이 말씀하시잖아요.
그렇죠.
그 왜 그러는 현상이 나타나죠?
이제 히-, 힘이 바뀌잖아요. 힘의 세기나 방향이 바뀌니까 치아가 움직이는 그 처음에 그때가 이제 제일 아파요. 그 이, 삼 일을 피크를 찍고 움직이고 점점점 줄어드는 게 보통 이제 일주일. 그럼 이제 일주일이면 사실 한 달 정도의 그 양이 다 움직였어요. 나머지는 그 자리에서 굳히기 작전을 하는 거야. 왜냐하면 치아가 한번 우직하고 움직이면 허당 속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
뼈, 뼈가 살짝 이제 헐렁해지는 거죠?
네, 예, 예.
어.
그러면 그 뼈가 다시 차야지, 뼈가 차는 시간을 허용해주지 않으면 치아가 거기서 그냥 죽어버려요.
뭐가 치아가 왜 죽죠? <laughs> 뭐
치아의 생명력이 없어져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이게 무리한 힘이 계속 가해지는 거가 돼버리니까 건강을 위해서 교정 치료를 하는 목적도 있는데 그 목적에 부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치료는 치아가 처음에 일주일 정도 움직이고 쉬는 시간을 줘야 돼요. 봐봐요. 사람 계속 한 달 내내 때린다고 생각해봐. 한 주 때리고 삼 주는 이 사람을 쉬게 해줘야.
좀 나으면 또 때리고 때리대 또 때리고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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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가야 그거에 이제 익숙해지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막판으로 갈수록 안 아픈 거죠.
그러니까 결국은 와이어를 한번 바꿀 때마다 치아를 왕창 많이 이동시키는 힘 때문에 아픈 거군요.
예. 그렇죠. 예.
그 다음에 안 아픈 것은 이제 쉬고 있으니까 안 아픈 거고, 그래서 한 달 지나서 또 이제 움직일 때가 됐으니까 또 와이어 갈아 끼면 또 이만큼 움직이고 또 아야 이러는 거군요.
쉬니까. 어, 쉬니까. 예. 그렇죠. 그렇죠. 예, 그렇죠.
알 듯 모를 듯 되게 궁금했는데 실제 나도 좀 궁금했었어요.
<laughs> 그런 경우도 있잖아. 와이어를 바꾸면 어떤 환자분들은 진통제를 드세요.
미리.
그렇죠. 뭐 미리 드시기도 하고 뭐가 불편할 것 같으니까. 아니 근데 그렇게 안 하시면 좋겠어요, 저는.
왜요?
일단 뭐 의학적인 이유도 살짝 있고 한마디로 진통제에 대한 내성이 생긴다는 거죠. 그럼 나중에는 진통제를 더 많이 먹어도 똑같이 아파요. 그러니까 원리를 알면 참을 수가 있거든요, 사실. 어, 오늘도 어떤 환자분이 치아가 흔들린대. 너무 걱정된다는 거예요. 아니, 교정이잖아요? 치아가 안 움직이는 게 이상한 거예요.
그렇죠.
움직여야지 이동을 하는데 움직이니까 마음이 걱정이 되고 그러니까 더 아픈 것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진통제를 막 드세요. 근데 안 드셔도 싹 낫고 흔들림도 적당한 시기가 되면 사라지거든요. 그럼 이제 이런 분들이 또 나중에 왜 안 흔들리냐고 하고 오시는 거예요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네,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걱정이에요, 걱정.
그런 거 있어.
다 원칙적으로 치료를 하게 되면 흔들려도 또 지나면 흔들림이 사라지고 흔들림이 사라지게 되면 또 흔들게 만들고 이런 과정이 반복이 되면 아파도 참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나중엔 즐기는 거죠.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. 그렇게 가셔야 돼요. 마음 편하게.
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아픔이 더 증가된다.
네, 그게 제일 커요. 맞아요. 음.
환자분들이 스크류를 안 신고 하는 교정도 꽤 많이 재교정 환자분들한테 있어요. 근데 그분들은 그때는 안 아팠어. 근데 결과는 또 만족스럽지가 못할 수가 있어요. 스크류를 사용하는 이유는 어떤 치료의 퀄리티와 재발 가능성에 대한 방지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꼭 필요한 필수품이기 때문에 아프다는 이유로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지.
꼭 필요한 거니까 또 환자분들이 많이 양해해 주시면 좋겠네요.
맞아요.
이 원장님이 일종의 환자 입장에서 뭐 교정을 대하는 자세? 이런 거 한번 <laughs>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번 말씀드려보세요.
아, 그때가 힘들어. 이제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조금 즐기는 분위기로 갈 수가 있거든요. 왜냐하면 반복적이니까 이제 환자분들이 아, 대략 예측을 해요. 오늘의 아픔이나 이런 것들을. 그러면서 이제 말수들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중반부가 넘어가면 저 언제 끝나요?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아, 예, 한 일 년 남았습니다. 다음 달에 오셔서 저 언제 끝나요? 아, 십일 개월 남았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. 이제 정말 마지막 달이 됐어. 그래서 또 저 언제 끝나요? 이번 달은 힘들겠어요 라고 하는 순간 이제 예, 그쵸.
와르르 이럴 줄 몰랐어 하면서.
이제 정신적 고통이 오는, 이게 진정한 고통인 거죠.
그러네요.
사실 수개월 전에 말씀은 드려요.
그렇죠. 다 고지는 하죠.
뭐, 예, 뭐, 그죠.
사실 예측을 하고.
뭐, 환자 스스로 나는 끝날 것 같이 만족도가 있어. 근데 자꾸 의사가 뭐 한 달 끌어, 삼 개월 끌어, 육 개월 끌어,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되게 힘들어지는데, 이게 제일 아파요, 이게.
나는 이제 빨리 끝내도 될 것 같은데.
전 이게 제일 아프다고 생각하는데, 저도 사실 교정치료를 받아본 사람 입장에서 이때 정말 지겨웠거든요. 왜 안 끝내주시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교정의사가 돼보니까 이유가 있어요.
무슨 이유인가요?
그래서 뭐가 안 맞아. 좀 그러니까 아, 이게 뻔히 이걸 안 고쳐놓고 끝나면 나중에 탈이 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못 끝내요. 탈이 나는 걸 뻔히 아는데 끝내주세요. 그럼 네 하고 끝내줄 순 없거든요.
그렇죠.
음.
또 재발될 수도 있으니까.
네, 이거 고비를 잘 넘기시면 결국은 좋은 치료로 별 탈 없이 이 결과를 이어가실 수 있으니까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음.
네. 좋아요.
자, 그럼 마무리.
네. 오늘 뭐 저는 별로 한 말이 없어요.
아, 오늘 너무 시끄럽게 떠들었어, 나.
아, 오늘 이 원장님 참 말 많으셨지만 교정이 잘 되기 위해서는 역시 정신적으로 행복한 어떤 그 상황을 계속 유지해 나가는 거.
아, 힘들어요. 힘들어, 근데.
치과 치료 중에서 가장 힘든 건 교정 치료가 아닐까. 길게 마라톤을 뛰니까요. 자, 전국의 교정 환자분들 힘내시고요. 오늘 유튜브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특진을 받으면 sedation을 해줘요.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교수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순간 진정 효과가 싹 사라진 거예요.
사랑니 입안에 남아있는 거 있어요?
내가 환자분들한테 그렇게 빼라고 하는데 내가 남기겠어요?
아깝네.
<laughs> 난 원칙주의자라고요.
있으면 내가 그냥 특, 그냥 특진의 개념으로 그냥 지금까지의 맺힌 한과.